그 중에서도 외도를 한 유책 배우자도 또 피해 배우자도 이혼을 선택하는 의사결정의 시간들이 확실히 예전보다는 짧아졌습니다. 안녕하세요. 마인드 디톡스의 묻지마 캔디입니다. 오늘의 방송 제목은 2025년 불륜 더 교묘해진 방법과 특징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은 2025년의 불륜 트렌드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작년에도 제가 불륜 트렌드의 변화라는 주제로 방송을 했었는데요. 워낙 급변하는 세상이니까 올해는 어떤 식으로 불륜을 하고 특이한 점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백승이란 말 아시죠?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여성 외도의 증가. 제가 처음 상담할 때는 남편 바람과 아내 바람 비율이 거의 8대2 정도였는데 지금은 6대4, 5대5 정도가 됩니다. 거의 엇비슷한 거죠. 과거의 외도는 남성들의 전유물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왜 여성 외도가 기하급수적으로 이렇게 점점 점점 증가를 할까요? 왜냐하면 여자들도 경제적으로 돈을 벌기 때문에 결혼 생활을 하면서 불만 같은 게 생기거나 이러면은 참지 않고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외도를 선택하는 경우들이 많아졌고요. 그 다음에는 사회적으로 이제 인식이 변해서 이혼을 해도 사회적으로 편견을 그렇게 많이 받지 않는다는 거죠. 주변에 이혼하신 분들 사실 많잖아요. 그리고 자신의 개인적인 욕구나 만족감 이런 거를 더 우선시하게 됐다는 겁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어디서 사람을 만나요? 근데 온라인을 통해서 온라인 채팅 앱이나 dating 앱 이런 걸 통해서 여성들도 손쉽게 새로운 관계를 형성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가정 내에서도 정서적으로 만약에 배우자랑 소통이 안 된다던가 감정적으로 거리감이 있다 이렇다면은 이거를 그냥 아유 내 팔자려니 하고 참고 사는 게 아니라 이거를 해소하기 위한 정서적으로 그런 외도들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사유들을 들어보면요, 다 있을 수 있는 상황들이에요, 부부관계에서. 그런데 그렇다면 이혼을 해야죠. 깔끔하게 이혼을 해야죠. 왜 외도를 하고 그렇게 당당한지 모르겠습니다. 두 번째, 중고거래 플랫폼을 통한 만남. 이게 뭔지 다 아시죠? 기존의 만남 방식하고는 다르게 그 중고거래 플랫폼을 통해서 진짜 불륜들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저랑 상담할 때도 저희 남편 당땡마켓 통해서 바람을 폈다 그러더라고요. 왜냐하면 이게 그 거래를 할 수 있는 게 같은 지역 내여야 되잖아요. 일단 근거리에 있는 거고, 처음에는 이제 동네 친구처럼 이렇게 시작을 해서 불륜으로 발전하는 경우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물건을 사고 팔면서 서로 채팅을 계속 주고받아야 되잖아요. 언제 어디서 만날까요?
거래는 어떻게 할까요? 이러면서 대화를 시작을 하다가 같은 동네이기 때문에 반복적으로 이제 다른 건수로 거래를 한다던가 연락을 하게 되면은 그 친밀도가 좀 쌓이고, 그 다음에 사적인 대화를 조금씩 하면서 처음에는 그냥 일정 거리를 두고 단순하게 정보를 공유하거나 취미를 나누는 관계로 하지만 점점 더 깊은 관계, 대화를 나누면서 이제 정서적으로도 서로 연결이 되어가지고 바람을 피고 불륜으로 이어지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게 우연히 그렇게 되는 경우들도 있지만 그게 아니라 일부 당땡마켓 전문 바람둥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래를 빌미로 괜찮은 여자가 뭘 파는 것 같다, 느낌적으로 파는 물건들 자체가 뭐 괜찮다, 젊다 이러면은 지속적으로 연락을 주고 자기에게 관심 있다 그러고 의도적으로 관심을 유도해가지고 접근해서 불륜을 저지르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세 번째, 불륜 장소의 변화. 과거에는 특정 장소나 이제 공간에서 이루어졌는데 요즘엔 불륜이 다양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새로운 그 불륜 장소로 떠오르는 것이, 왜 옛날에는 뭐 호텔이나 모텔이나 이런 데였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그 에어비앤비 숙박 공유 서비스를 이용해서 거기서 불륜을 저지르기도 하고요. 그 여행지에서 만나서 또 불륜을 저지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헬스장에서도 저희가 괜찮은 남자를 만나려고 하면 금요일 저녁에 헬스장으로 가라. 거기서 술 안 먹고 운동한 남자들은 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헬스장에서도 우리 늙은이들은 모르지만 그 젊은이들 간의 시선을 나누면서 운동 파트너를 하면서 빌미로 친해지는 경우가 많고요. 물론 트레이너하고 일단 거기서 PT를 받는 회원 간의 불륜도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동호회나 취미 활동을 통해서 관계가 형성되는 경우도 많고요. 근데 아무리 그래도 불륜이 가장 많이 발생하는 곳은 전 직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운동을 포함한 그 각종 동호회, 운동도 있고 뭐 취미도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오픈 채팅을 포함해가지고 밴드나 여러 가지 온라인 모임이라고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새로운 불륜 장소가 떠오른 곳이 그렇다는 거고요. 네 번째, 중년 부부의 빠른 이혼 결정. 중년 부부들이 이혼을 결정한 속도가 옛날보다는 엄청 빨라졌어요. 예전에는 이혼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진짜 컸고요. 사회적 편견도 컸기 때문에 우리들 관념도 이혼하면 안 돼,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잖아요. 그런데 이혼 결정 속도가 빨라지는 이유는 이제 사람들이 요즘에는 경제적으로 각각 돈을 관리를 합니다. 원래 결혼이라는 게 서로 돈, 모든 게 다 얽히고 설키고 그걸 다 분리하는 과정이거든요. 특히나 경제인데 이게 아니라 각자 관리를 하기 때문에 바이 再见 하면 헤어지기가 너무 쉬운 거예요. 예.
그래서 이건 뭐 나 혼자 살아서 돈 벌어서 사는 거하고 뭐 내 돈 내 산 이렇게 사는데 뭐 결혼해서 살 필요가 있나? 오히려 내 맘대로 살 거야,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두 번째는 옛날에 중년은 인생 다 살았다 이런 개념이 컸잖아요. 그런데 요즘에는 인생 뭐 60부터다 100살부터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자신의 삶에 대해서 조금 더 알차게 보내고 싶고 개인의 행복을 좀 우선시하는 경향이 강해졌기 때문에 내가 불행하다면, 결혼 생활이 불행하다면 그냥 이혼한다. 세 번째는 특히 중년 부부들 경우에 완벽하게 독립하는 경우는 사실 없거든요. 왜냐하면 요즘 애들 대학교 졸업하고 직장을 다녀도 집에서 사는 경우가 많거든요. 캥거루족이라고 하잖아요. 남편들이 바람을 피거나 부부 사이가 안 좋았을 때 그 마지노선이 애가 성인이 되면 그때 관계를 끝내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자식 때문에 살다가 아유 이렇게 안 맞았는데 자식도 다 컸는데 이제 이혼한다 이래서 이혼한 결정한 경우들이 많고요. 그리고 만약에 배우자가 외도를 했다. 그래서 정서적으로 서로 소통이 되지 않고 단절이 되었다. 이렇다면 옛날에는 그냥 뭐 할아버지가 중국 가고 일본 가가지고 다른 여자랑 살림 차리고 뭐 20년 만에 와도 그냥 살았잖아요. 근데 요즘 안 합니다. 빨리 그 관계를 정리하려는 경향이 커졌습니다. 그리고 중년에 이혼하는 것도 그렇게 앞에서 언급한 것처럼 큰 일도 아니고 죄를 지은 것도 아니고 특별한 일이 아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재혼을 해서 새로운 삶을 찾을 수도 있고 재혼을 하지 않더라도 나는 나랑 맞는 사람과 연애를 하고 그렇게 하다가 죽겠다 이런 생각을 드는 거죠. 다섯 번째, 정서적 외도의 증가. 육체적인 외도뿐만 아니라 정서적인 외도가 증가를 하고 있는데요. 근데 사실 정서적인 외도라고 하더라도 육체적인 부분의 결합은 반드시 들어가 있습니다. 그 정서적인 외도가 증가한 이유로는 배우자와 감정적으로 소통이 되지 않는다 할 때 이런 대상을 찾아서 바람을 핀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게 잘 되더라도 그 사람의 성향이 원래 자상하고 감정 소통이 잘 되고 그런 사람이라면 상간자하고도 그런 소통을 하겠죠. 그리고 요즘에는 온라인이나 뭐 SNS 같은 걸로 사람들이 계속 대화를 많이 하잖아요. 대화하다가 정이 드는 거죠. 옛날에 천리안 이런 것처럼. 그리고 보통 우리가 저도 마찬가지지만 혼자 살고 있거나 혼자 일을 하거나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는 저도 어제 카페에 글을 썼지만 누군가 대화를 하고 싶을 때가 있거든요. 이럴 때 정서적으로 공감을 받고 위로가 되고 이런 사람이 있는 게 진짜 필요하다고 생각을 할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외롭다고들 많이 하잖아요. 그럼 우리는 항상 인생 독고다이 말은 하더라도 멀쩡하게 365일 중에 360일은 그렇게 보내다가도 5일 정도 외로우면 이제 극강의 외로움, 우울감에 빠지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걸 해소하기 위해서 감정적으로 소통이 될 만한 사람들을 찾기 때문에 정서적인 외도가 증가했다라고 생각합니다.
여섯 번째, 경제적인 이유로 인한 불륜이 증가. 이 말을 어떻게 생각하세요? 사실 요즘에 경기가 너무 안 좋잖아요. 약간 두 가지 측면이에요. 경제적인 불황이기 때문에 이혼하지 않기도 해요. 왜냐하면 집값이 떨어지거나 나가서 돈을 벌어서 어떻게 생계를 유지할 그런 대책이 안 서기 때문에 그냥 참고 사는 경우들도 많습니다. 제가 알고 있기로는 이혼 쪽으로 담당하시는 쪽에서는 약간 이혼이 코로나 때보다는 줄어든 것 같아요. 의뢰하는 것들이. 근데 이제 경제적인 이유로 불륜을 선택하는 경우는 경기가 워낙 안 좋으니까 남편이 망했거나 돈을 못 벌어올 때 경제적인 문제도 되게 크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아는 지인은 경제적인 문제가 더 힘들다. 나는 외도로 가정이 깨진 게 더 힘들다 얘기했는데 경제적인 건 아주 큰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 이혼을 선택을 한다던가, 그리고 생활비 해결하기 위해서 생경이라고 하죠. 보통 노래방 도우미 이런 애들 다른 아저씨들한테 생활비 20만 원, 30만 원 마트 가서 식자재 같은 거 얻어먹고 그런 경우 많습니다. 참 거지 같네요. 돈 때문에 바람을 핀다는 게 나가서 돈을 더 벌면 되지 꼭 그렇게 추접스럽게 살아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일곱 번째, 소셜미디어를 통한 만남의 증가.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요즘에 소셜미디어 플랫폼이라고 하면은 인스타그램도 있고 페이스북도 있고 트위터도 있고 틱톡도 있고 텔레그램 등도 있는데, 이런 걸 통해서 불륜뿐만 아니라 연애도 이런 걸로 잘 되더라고요. 옛날처럼 뭐 미팅해가지고 뭐 볼펜 꺼내고 뭐 소지품 꺼내고 이런 게 아니라 보통은 이제 관심 있는 사람의 그런 곳에 들어가서 칭찬의 댓글을 단다던가 지고지순하게, 아니면은 DM을 써가지고 연락을 주고받으면서 관심이 있다 하면서 계속 좋은 말을 해주다가 반응이 오면은 다시 약속을 정하고 오프라인 만남으로 진행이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살펴봤고요. 작년에 제가 만든 방송 내용과 거의 일맥상통하고 비슷한 부분들이 많은데요. 그 중에서도 외도를 한 유책 배우자도 또 피해 배우자도 이혼을 선택하는 의사결정의 시간들이 확실히 예전보다는 짧아졌습니다. 몇 년 전만 해도 이혼은 절대 안 된다, 못한다 이런 말씀이 많았는데요. 30대, 40대, 뭐 물론 40대 본인들 젊다고 생각하지 않겠지만 제가 볼 땐 젊어요. 젊은 분들은 피해 배우자들도 이혼하겠다고 의사를 많이 밝히시고, 유책 배우자가 이혼 소장을 보낸 경우 끝까지 기각으로 가는 것보다는 아, 나도 더러워서 못 해먹겠다 이런 식으로 반소의 형태로 이혼을 결정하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혼은 안 하는 게 하는 것보다는 나은 상황들이 정말 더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륜이라는 해선 안 되는 행동을 하고도 미안해하거나 그 관계를 정리하지 않고 뻔뻔한 인간들, 그리고 오히려 유책 배우자에게 모든 탓을 돌리고 자책하게 만들고 이혼 소장을 보내는 것들과는 굳이 같이 살아야 하는 고민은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고요? 우리 소중하니까요. 우리 싫다는 인간들이랑 왜 살아야 됩니까? 그것도 바람핀 쓰레기들이랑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카페에서 묻지마 캔디 마인드 디톡스로 검색을 해주세요.
상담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문제 해결에 실질적인 솔루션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Have a sweet mind detox. 다음 방송일에 우리 또 만나요. 안녕.